미스터트롯 김호중 유월 십오일 남북공동선언 이십 주년 평화음악회 출연. 미스터트롯 김호중이 유월 십오일 남북공동선언 이십 주년 평화음악회에 출연한다. 김호중은 오는 십사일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서 무관중으로 개최되는 유월 십오일 남북공동선언 이십 주년 기념 평화음악회 길을 걷다 무대에 오른다. 배우 박하선, 박성웅, 김새론의 사회로 진행되는 이번 평화음악회는 경기도와 민족화해협력범 국민협의회가 공동 주최하고 케이비에스가 주관한다. 김호중을 비롯해 남성듀오 다이나믹 듀오, 와이비, 양희은, 백아연, 포레스텔라, 송소희 등이 출연한다. 김호중, 미웃에 뜬다. 이재훈의 겪은 굴욕담 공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의 트바로티 가수 김호중이 출연한다. 오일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트바로티 김호중은 오는 칠일 오후 일곱 시 오 분에 방송되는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다. 최근 진행된 미운 우리 새끼 녹화에서 무대 위 괴물이라고 불리는 김호중이 등장했다. 어머니들의 환영에 김호중은 엄청난 성량을 뽐내며 무반주 열창으로 보답했다. 이에 어머니들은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다고 감탄했다. 김호중은 이날 방송을 통해 자신이 겪고 있는 뜻밖의 고민과 과거 일화를 공개한다. 체중 감량 중인 김호중이 팬들의 남다른 사랑 덕분에 다이어트 위기를 맞았다고 밝힌 것이다. 또 과거에 배우 이재훈에게 겪었던 잊지 못할 굴욕담부터 유학 시절 화장실에서 벌어진 웃픈 추억까지 공개해 웃음을 선사한다. 이 밖에 김호중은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며 미스터트롯 톱세븐 중 가장 오랫동안 미운 우리 새끼로 남을 것 같은 사람을 폭로해 관심을